자, 오늘 말씀 제목은 재앙이 아닌 하나님의 길이 되는 고난이란 제목입니다. 요셉의 생애 중에 고난의 여정 같았지만 그게 재앙이 아니었고 하나님의 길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시간표가 혹 고난 같을지라도 그것은 절대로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이 되는 오늘 말씀을 붙잡아야겠어요. 요셉의 가정이 아버지가 이제 야곱이고 이제 언약 없는 엄마들이 좀 있었고, 그러니까 요셉의 가정은 그리스도가 오실 대인데도 언약을 놓치고 갈등과 고통 속에 있는 힘든 가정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당시에 강대국 애굽은 언약 없이 우상숭배에 빠진 재앙이 이제 다가오는 나라였어요. 하나님은 복음 가진 요셉에게 꿈을 통해서 어떤 비전을 주셨냐면 가정복음화 그리고 애굽복음화의 비전을 주셨어요. 그때 당시에 하나님이 가장 원하는 것 두 가지였습니다. 언약을 붙잡고 언약을 후대에게 전달해야 할 사명을 가진 요셉의 가정이 그 언약을 놓쳐버렸는데 언약 회복하는 게 하나님이 가장 원하는 거였고, 두 번째는 강대국 애굽에 복음이 전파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강대국 당시에 지금 미국 같은 강대국 애굽에 재앙이 오면 전체적으로 재앙이 퍼지는 거고, 거기에 복음이 들어가면 재앙을 막는 거니까요. 그래서 요셉에게 고난이 왔을 때 어떤 고난이 왔냐면 형들로 인해서 애굽의 노예로 가게 되는 고난이 오게 된 겁니다. 그러나 요셉의 이 고난은 애굽의 노예로 간 거는 고난 맞지만 재앙이나 비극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까 말한 그 비전을 이루도록 결국 돌이켜보니까 하나님이 비전을 이루던 가장 확실한 길로 이끄신 거예요. 그러니까 언약을 붙잡은 여러분이라면 지금의 고난은 재앙이 아니고 하나님의 길을 가는 가장 지름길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셉처럼 렘넌트 여러분들에게도 내가 원하지 않는 고난이 찾아올 수가 있어요. 뭐 고난 자체를 원하는 사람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함께 하심을 누리는 자에게 찾아오는 고난은 재앙이 아니고 하나님이 영원한 응답 주시는 확실한 길로 이끄신다는 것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그리스도를 믿고 누리는 자에게 어려움이 온다. 그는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끄시는 확실한 길로 가는 길이다. 이거 붙잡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 말씀처럼 여러분의 고난이 하나님의 인도받는 길이 되도록 우리가 두 가지의 성경 말씀을 여러분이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붙잡을 하나님 말씀이 뭐냐면 잠언 16장 9절 말씀을 여러분이 붙잡아야 되는데 어떤 내용이냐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그러니까 우리의 미래와 우리의 인생은 내가 생각한 대로 가는 것 같지만 렘넌트인 여러분의 미래와 여러분 인생은 하나님의 인도하신 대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그 인생길에 문제가 온다. 그럼 하나님이 이끄시는 가운데 문제가 온 거니까 하나님이 답을 주시려고 인도하는 거예요. 또 여러분의 인생길에 갈등이 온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갱신하게 하려고 인도하는 거예요. 또 여러분에게 위기가 온다는 거는 하나님이 기회되게 하려고 인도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길에서 모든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영원한 응답을 주시려고 이끄신다는 것을 여러분이 먼저 첫 번째로 붙잡아야 돼요. 자, 두 번째 여러분이 붙잡아야 될 성경 말씀은 잘 아는 말씀인데 시편 119편 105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한 번뿐인 인생이요, 한 번도 가지 못한 지금 길을 가고 있는데 여러분이 그 길을 초행길이지만 정확하게 가는 비밀은 주의 말씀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의 말씀은 여러분 미래의 등이 되고 주의 말씀은 여러분 인생의 빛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찾아오는 고난이 축복의 길이 되는 비밀은 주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119편 105절 말씀을 여러분이 증거로 붙잡고 고난이 올 때 그때 여러분은 어디 있어야 되냐? 말씀 안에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결론적으로 고난이 올 때 고난이 하나님의 축복의 길이 되고 또 고난 중에 말씀 안에 있는 여러분 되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신 이 언약 두 가지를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첫째는 뭐냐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언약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영원한 언약 되시는 그리스도. 두 번째는 이 시대의 언약은 세계복음화예요. 그러니까 로마 시대 같으면 시대적 언약은 순교하는 건데 지금은 순교가 아니라 세계복음화. 이 두 가지 언약을 붙잡은 여러분에게 고난은 하나님이 말씀을 통하여 인도하시는 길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은 오늘 제목처럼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이 되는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은 자들에게 찾아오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 된 것을 믿고 이번 주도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사람의 말을 따라가지 말고 내 생각이 중심되지 말고 말씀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붙잡는 렘넌트들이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